영화에서 세대적 차원의 화해, 계승, 불협, 전복 등을 묘사할 때 많은 경우에 부자관계를 경유하곤 합니다. 예를 들면 데이빗 린치 감독의 블루벨벳 같은 영화에서 보면 영화 시작 직후 제프리 보몬트의 아버지가 쓰러지자 악마 같은 새로운 아버지가 그 자리를 차지하죠. 말하자면 블루벨벳에는 윗세대에 대한 불신 같은 것이 어려 있는 거죠. 또 다른 예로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매그놀리아 같은 영화에서도 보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서사 중 하나는 프랭크 티제이 맥케이가 자신을 버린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그의 임종 자리를 지키는 장면이었죠. 뭐 아시다시피 피티에이의 영화는 이런 부자관계가 미국의 역사로 치환되죠. 그런데 크루엘라에서는 이러한 세대 간 문제가 모녀 관계를 경유하여 발현됩니다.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그런 영화를 많이 접하지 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저에게 모녀 관계로 세대를 논하는 영화는 크루엘라가 처음인 것 같아요. 우선 그런 관점에서 이 영화는 신선했습니다. 그러니까 크루엘라는 구세대에서 신세대로의 교체가 어머니 전복으로 이루어지는 영화인 겁니다. 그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크루엘라의 머리카락 색의 의미, 그리고 그녀가 입성하는 Hellman Hall에 대한 의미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How does the saying go? I am woman, hear me roar.
크루엘라에게는 두 명의 어머니가 있죠. 자신을 에스텔라로 만들어주는 길러준 어머니 캐서린, 반대로 자신을 크루엘라 상태로 만드는 낳아준 어머니 바로네스. 전자는 모성애라는 상징성으로 그려지는 전통적인 관점의 여성일 거고요. 후자는 모성애가 완전히 소거되고 주체성과 성공에 대한 욕망만이 남아있는 여성이 놓여있는 거죠. 영화에서도 바로네스는 크루엘라를 잉태하자마자 없앨 계획을 세웁니다. 이게 영화여서 좀 극화되어 표현되어 그렇지 사실 바로네스는 상당히 모던한 여성상인 겁니다. 말하자면 이 영화는 크루엘라가 그 두 가지 여성상 중 하나를 선택하는 일종의 성장 영화인 거예요. 그녀는 사실 외연에서부터 이 선택의 문제에 봉착해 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머리카락이 절반은 검은색이고 나머지 절반은 흰색이죠. 그러니까 그녀는 태생적으로 이분법의 문제에 직면해 있는 여성인 거죠. 사실 캐서린이 공작 부인에 비해 선하게 묘사되어서 그렇지 크루엘라의 선택은 현 시대의 여성상과 맞닿아 있습니다. 실제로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영화계에서도 이미 여성 중심의 흐름이 대세가 된 것은 꽤 오래된 일이죠. 비견한 예로 작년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감독상, 여우주연상을 휩쓴 노매드랜드는 여성 감독 클로이 자오와 여성 배우 프란시스 맥도먼드가 전면으로 나서서 완성된 수작입니다. 또한 얼마 전 공개된 마블의 여성 히어로물인 블랙 위도우 같은 영화도 현재 개봉 대기 중에 있기도 하죠. 그러니까 크루엘라가 아이를 양육하는 여성이 아닌 사업을 이끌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여성이 되겠노라 선택한 것은 상당히 시의적절한 스토리라인인 겁니다. 그래서 영화는 캐서린을 소거하면서 시작하죠.
영화 크루엘라는 언급했듯 세대교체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크루엘라가 바로네스를 밀어내고 세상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영화인 건데요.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 깊은 편집이 바로 이 맥락을 경유하죠. 크루엘라가 모든 행사에서 키치하게 등장하면서 바로네스를 압도했던 장면들이 그것입니다. 이것을 역사적인 맥락에서 본다면 영화에서 잠깐 언급되었듯 크루엘라는 이 차 세계대전 직후의 영국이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의 주체인 바로네스의 세대가 물러나고 그 이후 세대인 어쩌면 피해자라고 말할 수도 있는 크루엘라 세대가 도래하는 영화인 거죠. 마치 당신들이 망쳐놓은 세상에서 이제 그만 내려와 라는 듯이 말이죠. 결국 세대교체는 완료됩니다. 영화에서 바로네스의 사나운 달마시안들은 결국 크루엘라에게 꼬리를 내리기도 하죠. 그런 지점에서 크루엘라는 미나리와 정반대의 위상에 위치한 영화이기도 한 거예요. 크루엘라에서는 거대한 인류의 비극을 일으킨 세대를 전복한다면 미나리에서는 할머니를 포용하고 있으니까요.
I'm just getting started, darling. The thing is,
이렇게 크루엘라는 여성 중심의 영화이다 보니 영화에 등장하는 남성들은 상당히 부수적인 존재들로 묘사됩니다. 우선 크루엘라 측에는 그녀를 조력하는 호러스나 제스퍼 그리고 아티와 같은 친구들이 있을 거고요. 바로네스의 측근 중에는 물론 나중에 돌아서긴 하지만 보리스와 사무실의 남성 비서가 있겠죠. 그들은 사실상 크루엘라와 바로네스의 명령대로 움직입니다. 말하자면 여성 인물이 중심에 위치해서 아래의 남성 직원들을 지시하는 구조인 거예요. 게다가 백화점 사장이었던 제럴드 같은 경우는 무능하게 그려지고 있기도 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남녀를 이분법적으로 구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크루엘라의 이러한 여성 중심 서사의 진행이 Hellman Hall의 의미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남녀를 나누어 본 거죠. 영화에서 남작 부인이 살고 있는 저택은 Hellman Hall이죠. 그런데 그 집을 상속받게 된 크루엘라가 입성할 때 차가 대문을 슝 지나가니까 간판이 하나 떨어지면서 Hellhole이라고 바뀝니다. 물론 그녀의 캐릭터 자체가 지옥과 어울리니까 이런 식으로 재기발랄하게 묘사된 것일 텐데요. 저는 여기서 속어되는 단어가 맨이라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여성 중심 서사의 완성을 위해 남성이 속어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제 크루엘라로 상징되는 우먼 파워의 세상이 도래했다고 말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그런지 영화에서 보면 러브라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네스도 남편에 속박되어 있거나 그러지 않죠. 심지어 그녀는 정부의 고위 관료들 위에 군림하며 직언을 하죠. 일반적인 할리우드 대중영화였다면 크루엘라가 두 친구들 중 한 명과 모종의 썸을 탄다거나 하는 등의 멜로가 들어갈 텐데 이 영화에서는 그런 것이 전무합니다. 크루엘라는 그들을 가족이라고 소개하고 실제로 부하 직원 혹은 동생처럼 대하죠. 보리스 또한 마침내 그녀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것처럼 태도를 취하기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 영화는 정체성이 확실히 파악되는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부정적인 느낌이라기보다는 상당히 흥미진진하게 그려지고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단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저는 디즈니의 애니메이션 실사화에 대해서 아직도 좀 의문스러운 생각이 있습니다. 근래 팀버튼의 덤보와 미녀와 야수가 평론가들에게 혹평을 받았던 이력도 있고요. 이 영화에서도 뭔가 개연성 측면의 이물감이 드는 거예요. 물론 애니메이션 기반의 영화이기 때문에 당연히 개연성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실사화라는 것은 실제 배우가 등장하는 것이고 있음직한 과거의 세계를 구현해 놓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영화를 완전히 만화적으로 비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죠. 구치소를 붕괴하는 게 수습이 필요 없이 아무렇지 않게 진행된다든지 크루엘라의 두 명의 친구들이 사실상 히어로 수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다소 의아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심지어는 에스트라가 절벽에서 떨어지면서 낙하산으로 살아남아 바로 크루엘라로 등장하는 것도 말이 안 되죠. 물론 이런 영화에 대해 말이 안 된다는 비판은 정말 불필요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크루엘라는 언급했던 시의적 측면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 세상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는 거죠. 그렇게 현실과 계속 작용을 하고 있는 영화가 이야기 진행을 위해 현실성을 과도하게 누락하는 지점이 다소 동의하기 힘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공작 부인이 갑자기 극악무도한 악당이 되는 측면인데요. 처음에는 까칠하긴 하지만 살인청부를 하는 등의 악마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캐서린을 죽인 게 그녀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전후로 갑자기 악마적 면모가 배가 되죠. 제 생각엔 어느 정도 크루엘라에게 관객들의 감정이 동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둘의 간극을 위해 더 벌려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크루엘라의 복수를 위한 당위도 만들어야 하고요. 말하자면 크루엘라는 분명 악녀인데 인간적인 악녀로 그려지고 있는 거죠. 솔직히 친구들을 구하러 감옥에 갔을 때 미안하다는 사과를 하는 장면은 좀 불만이기도 했습니다. 저 캐릭터는 저러면 매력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디즈니보다는 픽사입니다. 지금까지 크루엘라에 대한 저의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